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셀타비고와 라스팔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타비고 스페인 일부 십칠 위 승패 승무패입니다. 흐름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최근 당한 이 패도 레알 마드리드와 베티스였으니 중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잘 지지 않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베니테즈 감독이 바뀐 이후에는 중앙에서 뭔가가 이루어지면서 밸런스에 방해가 되었던 중원 삭제 양상이 많이 줄었다는 점이 큽니다. 기존 장점인 역습과 잘 믹스가 되면 라스팔마스 공략도 어느 정도 가능할 듯합니다. 라스팔마스 스페인 일부 십이 위 무패패패패입니다. 라스팔마스가 상당히 공을 쥐는 시간이 길어 실점 위험성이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공에 집착하는 상황이 기동성과 득점력에 영향을 많이 주는 양상입니다. 상대 수비벽이 쌓이기 전까지 시간을 충분히 주는 모습이라서 라스팔마스도 중앙을 뚫어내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고전하는 양상이 큽니다. 셀타비고와의 매치에서는 상대 역습에 상당히 많이 공략을 당했던 것은 덤일 것입니다. 이제는 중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어느 정도 중앙에서의 역량을 보여줄 수도 있는 상태이고 역습은 셀타비고의 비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스팔마스가 결국 빠르게 나아갈 수 있는 팀을 상대로는 공격이나 수비나 모두 약점을 드러낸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나마 라스팔마스가 공을 쥐는 시간이 길어 실점률 자체가 망가진 상태는 아닙니다. 셀타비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라요바예카노와 오사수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요 스페인 일부 십육 위 무패 승무무입니다. 누구를 만나든 강한 압박으로 상대하는 플랜은 유효한 편입니다. 다만 이 압박이 공격적으로 이익을 가져다 주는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올 시즌 알라베스 정도를 제외하면 리그 안에서 가장 효율이 좋지 못한 팀이 라요입니다. 현재 팔카오, 라울 대 토마스가 돌아온다는 소식이 있지만 이 복귀자들도 라요의 화력에 그다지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다고 짐작하는 이유입니다. 오사수나 스페인 일부 십일 위 패패승무패입니다. 오사수나도 부디미르가 막히는 상황에서는 크게 공격력이 돋보이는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나마 보수적으로 나서면서 파이브백까지 서슴지 않는 상황에서는 상당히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는 전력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나 지로나 같이 구십 분 내내 오사수나를 두들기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전력이라면 몰라도 라요가 압박 능력은 어느 정도 엇비슷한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어도 그만큼의 득점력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전력입니다. 라요가 그나마 압박을 강하게 거는 상황에서 라인을 내린 오사수나를 공략하는 상황이 나올 듯합니다. 다만 골 결정력이라는 부분에서 늘 난조가 심한 라요가 오사수나를 상대로 명확한 화력을 보여줄 것 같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나마 라요가 압박하는 상태에서는 실점과 상대의 전진 능력을 어느 정도 막아세우는 편입니다. 언더 이 점 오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루턴타운과 브렌트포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턴 잉글랜드 일부 십팔 위 무패 패승패입니다. 홈에서는 강력한 압박과 좁은 구장의 시너지를 이용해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현재 가지고 있는 전력 누수가 커서 구십 분 내내 압박 강도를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고 보는 것이 옳을 듯합니다. 그래도 라인을 어느 정도 끌어올리고 승부를 하는 보람을 공격에서는 어느 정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브렌트포드도 수비 구성이 완벽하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브렌트포드 잉글랜드 일부 십오 위 패무무무승입니다. 미드필더진과 무페이 같은 강한 압박 능력을 가진 자원들의 움직임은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피녹이 돌아오는 상황에서도 수비라인의 구성이 올 시즌 내내 말썽이던 전력이라서 브렌트포드도 상당히 많은 수비적인 리스크가 심한 것은 분명합니다. 일단 압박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경우에는 맨유를 상대로 서른 개 넘는 슈팅을 기록하는 등 화력적으로 뭔가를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루턴의 구성으로는 구십 분 내내 장점인 압박을 유지하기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브렌트포드도 수비적인 구성이 시즌 내내 말썽이기는 하지만 무페이나 토니 같은 공격진 누수는 적고 미드필더들도 활동량과 압박에 능숙한 구성이라는 점이 중요할 것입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 속 브렌트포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셰필드와 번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셰필드 잉글랜드 일부 이십이 무무패무패입니다. 번리가 아무리 오픈 플레이에서 약점을 가진다고 한들 셰필드의 대응도 믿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세트피스나 오픈 플레이에서 모두 실점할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실제로 칠십 실점을 기록한 루턴보다도 열네 골을 더 실점한 압도적인 실점 일 위의 팀입니다. 상대가 어느 정도 강하게 나오는 상황에서도 셰필드가 불안정한 모습이고 파이브백을 가동했던 브렌트포드전도 두 골을 내주면서 이 약점은 여전히 유효한 모습이었습니다. 번리 잉글랜드 일부 십구 위 승무무패무입니다. 번리의 경우는 현재 사 사 이 양상으로 가면서 어느 정도 현실과 타협한 모습입니다. 사실상 공격은 양측면 자원들이 긁히는 날이기를 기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측면 라르센이 다섯 경기 두 골로 생산성이 단기적으로는 나쁘지 않고 셰필드가 데드볼에서도 약해 세트피스도 옵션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최근 팀적인 부분으로도 승점 정리 페이스가 꽤 좋습니다. 박스 타격 능력이 좋지 못한 팀 특성상 셰필드를 상대로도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셰필드의 수비는 거의 아마추어적인 대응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번리가 굳이 오픈 플레이가 아니더라도 세트피스 같은 직선적인 플랜으로도 셰필드를 공략하는 것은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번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